열왕기상16장은 북이스라엘 왕 3대부터 7대까지 이야기인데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같이 악하다라는 거예요. 선한 왕이 한 명이 없습니다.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좋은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매우 우울합니다. 그러나 이게 우리에게 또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오늘 우리의 삶을 또 비춰주기도 해요. 또 이 시대의 삶을 비춰주기도 합니다. 선한 모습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거의 드러나지 않는 어떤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보면서 또 우리 자신도 볼 수 있어야 되고 이 시대, 이 세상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상들을 숭배하고 그리고 스스로 이제 왕이 되려는 사람들, 술 취하고 방탕하고 똑같은 죄를 이렇게 반복해서 짓고 아버지가 지은 죄를 또 아들이 짓고 또 다른 왕이 또 죄를 짓는 이제 그런 모습이 반복이 되어지고 악한데 더 악해져 가는 거예요. 더 악해져 가는 모습들을 오늘 이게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열왕기상 15장 27절과 28절은 이 3대 왕이었던 이 바아사가 얼마나 악한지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데 2대 왕이었던 그 나답의 통치에 불만을 품고 군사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왕을 암살하고 스스로 왕이 된 사람이 바아사예요. 15장 34절도 그렇고 오늘 16장 3절에서도 그렇고요. 그 7절에서도 이야기해 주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이야기를 해요. 무슨 말인가? 왕이 되어서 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요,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영적인 타락과 도덕적인 타락 같이 생각해야 돼요. 도덕적인 타락은 영적인 타락에서 오거든요. 그럼 영적인 그 타락은 어디에 있냐? 여로보암의 길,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 길로 이스라엘을 이제 가게 했다라는 거죠. 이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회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선지자 예후를 통해 하나님 말씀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바아사가 지은 죄를 꾸짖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가져온다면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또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책망하시고 또 말씀으로 꾸짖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은즉, 3절에 보니까 내가 너 바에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집같이 되게 하리니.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이 친히 징계하심으로 그의 삶에 멸망이 찾아왔던 것처럼 오늘 바사와 그의 집, 그의 자녀들 모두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쓸어버리겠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바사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거든요. 여러분, 우리 바로 인간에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벌하지 않아요. 회개할 기회를 주셔요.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뭐냐? 회개하지 않아요. 왜냐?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이게 또 문제예요. 그리고 그 문제가 이게 내가 죄 때문에 온 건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이 죄 때문에 온 줄 알겠는데도 불구하고 이 죄는 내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그래도 견딜만 한 거예요. 과연 그런 건가요, 여러분? 이 사람의 시대는 끝나고 그 아들의 때에 하나님의 징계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16장 8절부터 14절까지가 이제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통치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엘라가 8절에 보니까 2년 동안 왕에 이른다고 해요. 아버지는 그래도 비교적 오래 했어요. 24년 동안 있었으니까. 근데 그 아들은 어떻게 돼요? 2년밖에 왕의 자리에 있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면 이제 13절도 그렇고요. 바아사의 죄와 그 아들의 엘라의 죄 때문이라 이렇게 하게 하면서 그 죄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아들 엘라가 통치가 길지 못하고 죽어요. 배반한 사람에 의해서 죽거든요. 여러분, 이 바아사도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왕을 배반하고 죽여서 왕이 됐잖아요. 자신의 아들은 또 어떻게 죽냐면 배반한 사람에 의해서 아들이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지 때 잘 사는 거 너무 중요하죠. 그죠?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는 다음 세대에게 큰 영향이 있어요. 그걸 이제 그 열왕기상이 많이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16장 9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엘라가 어떤 사람이냐? 아버지도 악한 사람이에요. 바사는 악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아들 엘라는 어떤 사람이냐? 이런 멸망이 찾아왔는데 그러면 그는 선한 왕이었냐? 아니에요. 아르사의 집에서, 왕국 맡은 자죠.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 왕이 지금 어디에 있어야 돼요? 궁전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신하의 집에서 뭘 하고 있어요? 마시고 취할 때 방탕한 채 술 마시고 사는 거예요. 자신의 역할을 잃어버리고 자신이 있어야 될 자리, 자신이 해야 될 일 놓치고 뭐 하고 있어요? 방탕하고 술 마신 채 그렇게 있다가 신하의 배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아요. 13절에 이렇게 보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할 때 바아사와 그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며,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했다라는 게 뭐냐면 엘라도 우상숭배의 길로 가도록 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처럼. 그 짧은 그 2년 동안 그 짓을 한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되었냐? 배반한 신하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고 그의 가문이 멸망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바아사에게 그 예언했던 내용이 성취가 되잖아요. 아버지 바아사에게 예언했던 그와 그의 집이 멸망을 당한다 했는데 그 아들이 이렇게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는 바아사의 죄 때문이기도 하고 엘라가 지은 죄 때문이기도 하다. 그러면 엘라 입장에서는 나 아버지 때문에 이런 고통을 내가 당해야 돼요 라고 이렇게 변명할 수 없게끔 성경이 제시하잖아요. 너도 우상숭배의 길로 가겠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있어야 될 자리, 해야 될 역할을 놓치고 술 취하는 채 방탕하게 살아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갖는 교훈은 뭐냐면 나 때만 보고 살면 안 돼요. 지금 나만. 다윗이 그걸 보여줘요. 다윗이 범한 죄 때문에 그 자손들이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솔로몬이 그렇고요. 이 북이스라엘 왕, 남유다 왕 다 그래요. 자기 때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잖아요. 하나님 없이 막 자기가 살고 스스로 왕이 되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살면 그 다음 세대가 어마어마한 시련을 겪어요. 그럼 그 다음 세대는 죄가 없냐? 아니, 그 다음 세대들은요, 이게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그 죄의 영향력 있죠. 똑같이 해요. 똑같이.
15절부터 나온 이 시므리에 관한 이야기인데, 시므리 반역을 일으켜서 세워진 왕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그러면 얼마 동안 통치하냐? 엘라는 2년 동안 밖에 통치를 못했는데요. 이 엘라를 죽이고 반역을 일으킨 시므리는 며칠밖에 통치를 못합니까? 일주일. 일주일간의 통치를 밖에 못해요. 일주일밖에. 왕의 자리에 가고 싶었거든요. 그 자리에 가면 얼마나 좋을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부귀와 영예와 영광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의 날이 오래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한 거예요? 일주일밖에 없어요. 일주일 얻으려고요. 사실 모든 양심과 그것 다 포기하고 후손에 이르기까지 그 악한 신하에 따르는 것을. 자신의 역할을 지켜야 될 사람, 왕이 얼마나 왕이 타락하고 그의 왕의 아버지까지 타락한 세상이라도 자기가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왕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으로 뜻으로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선한 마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죠. 근데 여러분 오늘 시므리의 모습들 또 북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보면 어때요? 악한 마음들, 욕심이 많다. 높은 자리에 가고 싶다. 많이 갖고 싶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런 선택을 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에 19명의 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8명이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왕이 됩니다. 남유다는 유다 지파가 이렇게 왕이 되거든요. 계속. 북이스라엘은요, 에브라임 지파가 처음에 여로보암이 왕이 됐잖아요. 잇사갈 지파에서 막 다른 지파 왔다 갔다 해요. 왜? 이쪽 저쪽 지파에서 스스로 또 계속 왕이 되려고 하니까 조금만 기회를 틈타면 그 자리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악한 통치자는요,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아요. 악한 사람 하나님 반드시 심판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을 이렇게 보면 계속적으로 이 나오는 이야기가 19절도 이렇게 보니까요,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백성들을 우상숭배의 길로 빠지게 하는 거예요. 왜 이게 리더가 중요한데 여러분, 리더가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계속 가도록 이끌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세속의 길로 빠져가지고 우상, 금송아지 숭배하고 이렇게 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아닌 돈이 마음의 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금송아지 숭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백성 전체가 또 죄를 짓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줘요. 지도자가 여러분 우리를 잘 살게 해준 지도자를 우리는 원하는 게 아니에요. 바른 지도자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잘 살게 해주는 사람들이 금송아지 숭배하는 사람들이에요. 잘 살게 해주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바르게. 그죠? 근데 우리가 그런 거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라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아지는 건 하나님이 우리가 바른 선택과 바른 길을 갔을 때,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바른 선택을 할 때 그 바른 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부유함으로 주신 게 성경의 원리예요. 근데 이렇게 가도록 하는 리더가 세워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여러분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 이 시므리도 누구에게 또 자기의 정권을 빼앗기냐면 21절에 이하에서 나오는 오므리라는 사람에게 또 빼앗겨요. 참, 이렇게 이 사람이 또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됩니다. 또 오므리가 보면 사마리아를 건설해 가지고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를 삼아요. 어떻게 보면 업적이 있죠. 그러니까 뭘 만들었다, 뭘 세웠다. 오늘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그걸 우리에게 알려준 게 아니에요. 이런 사람 이런 지대한 공을 세웠다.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우상 25절과 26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요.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 악을 행했다. 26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했다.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공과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전체의 방향, 우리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공도 있잖아요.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이런 공을 세웠냐라는 거예요. 우리 객관적으로 잘 볼 수 있어야 돼요. 나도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도 객관성이 있게 봐야지만 나도 여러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요. 내가 이거 잘했으니까 그래 하나님 앞에 나 이런 모습 잘했잖아. 뭐 이것도 이것 좀 해도 괜찮아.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걸 합리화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악하다. 근데 이러잖아요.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에 28절에 오므리 다음에 그 누가 왕을 세워줍니까? 그의 아들 아합이 세워져요. 아합이야말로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왕 중 가장 악한 왕이에요. 그리고 성경의 역사에서도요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명이 바로 아합입니다. 너무나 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합 이야기가요 꽤 많이 나옵니다. 이제 열왕기상 이제 오늘 16장 20, 어떻게 합니까? 오늘 이 아합의 이야기가 계속 반복이 돼요. 28절 이후부터.
악한 이야기를 다 씁니다. 선지자들 다 죽이고요. 나라를 우상숭배의 길로 빠지게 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어떤 모습으로 가냐. 32절에 보니까 사마리아를 건축했잖아요. 사마리아 자기 아버지가 건축해 놓은 것에서 뭘 합니까? 이제 바알을 위하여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여로보암이 일러서 금송아지 숭배하고 살아가는데 그걸 하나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가 이제 애굽에서 인도했던 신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뭐냐? 이제 바알, 가나안에 있는 토속신을 이제 하나님으로 삼고 33절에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다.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노하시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돼버려요. 더욱 악해져 버립니다. 더욱 악해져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죄가 멈춰지지 않아요. 멈춰지지 않습니다. 더욱 악해져 가는 거예요. 내버려 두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 죄는 철저하게 싸우는 거예요. 철저하게 끊어내는 거예요. 16장의 이야기, 15장부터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죄는 처음부터 끊어내야 돼요. 철저하게 싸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 인간은 이렇게 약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수정하고 새로 고침을 하고 거기서 시작하지 않으면 다 약해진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비춰주는 거예요. 네가 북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바로 북이스라엘 왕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와 같은 이야기를 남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삶에 여러분 16장과 같은 이야기를 남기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그 이야기, 내 삶을 움직이는 이야기, 내 가정을 움직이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 남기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열왕기상 16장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교훈하시니 감사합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는 사람들, 술취함으로 방탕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더욱 악해져가는 그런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를 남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